Xin chào các bạn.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제가 날씨에 대한 표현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도 하노이 날씨는 어때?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하노이 trời thế nào? 따라해 보실까요? 하노이 trời thế nào? 자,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준우와 타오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준우가 어, 너무 추워 이렇게 말을 하네요. Lạnh quá 해볼까요? Lạnh quá. 자, lạnh 하면 춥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너무 추워, 굉장히 추워 해서 문장 끝에 형용사 뒤에 quá를 넣어줬죠. Lạnh quá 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타오가 베트남 사람이잖아요. 왜 그런지 설명을 해줘요. 어, 겨울이 왔잖아. 겨울이 됐잖아 라고 말하죠. 자, 우리 겨울은요, mùa đông이라고 하죠. 우리 춘하추동이라고 베트남어로 말하죠. 한자에서 온 단어 그대로 씁니다. 그래서 mùa 하면 계절이잖아요. 그 뒤에 mùa xuân 하면 봄, mùa hè 여름, mùa thu 가을, mùa đông 하면은 바로 겨울이 되죠. 그래서 이미 겨울이잖아. Mùa đông rồi mà. 뭐뭐잖아. 뉘앙스 살리셔야죠. 문장 끝에 mà까지요. 괜찮으시죠? Mùa đông rồi mà. 자, 그 다음에 겨울이 되면 하노이는 정말 추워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겨울이 되면, 겨울에는 이라고 할 때 바로 vào, vào 뒤에 계절이 쓰면 그 계절에, 그 계절이 되면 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vào가 우리가 들어가다 라는 동사 뜻도 있지만 전치사로서는 뭐뭐에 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뒤에 요일이 올 수도 있고요. 날짜가 올 수가 있고 우리 지문에서는 계절 표현이 왔죠. 이 계절에, 겨울 계절에 vào mùa đông 하죠. 자, 하노이가 추워. 하노이 lạnh. 그런데 어떻게 추워요? 굉장히 추워요. Lắm 또는 아까 활용하셨던 quá 붙이셔도 돼요. Lạnh lắm, 하노이 lạnh lắm. 자, 한번 문장 길지만 연습해 볼게요. 겨울이 되면 하노이는 정말 추워. Vào mùa đông, Hà Nội lạnh lắm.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준우가 또 궁금하죠. 하노이에 있다 보니까 남쪽 지역은 어떤 날씨일까? 호찌민의 날씨는 어떠니? 라고 물어봐요. 그런데 còn 호찌민에서는 Ở thành phố Hồ Chí Minh 날씨가 trời 어때? Thế nào? 자, 우리 제목에서도 그랬지만 우리가 어떤 지역의 날씨를 물어볼 때 지역을 앞에 말하고요. 그 다음에 날씨에 대한 비인칭 주어는 바로 trời를 쓸 거예요. 사실 이 trời는요, 우리가 하늘을 보고 아, 하늘 예쁘다, trời đẹp lắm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하늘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날씨 표현에서는 날씨에 대한 비인칭 주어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trời, 날씨가 어때? Thế nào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쵸? 자, ở thành phố Hồ Chí Minh trời thế nào 하고 물어봅니다. 자, 대답 갈게요. 지금은 하노이는 겨울 계절이지만 호치민은요, 건기래요. 건기라서 원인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덥다. 결과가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원인, 결과 되게 거창한 말을 썼잖아요. 바로 vì 원인, nên 결과라는 구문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예요. 자, vì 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뒤에 이유나 원인이 나올 거고요. Nên 하면 그래서 라는 접속사죠. 그리고 뒤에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원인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은 건기이기 때문에, 자, 우리 호치민 남쪽 지역은요, 사계절이 아니에요. 바로 건기와 우기로 나눠지겠죠. 자, 우리가 아까 계절은 mùa라고 했어요. 그럼 건기는 햇볕이 쨍쨍한 계절이죠. 그래서 mùa nắng 또는 건조한 계절이다, mùa khô라고 하고요. 우기는 mùa mưa라고 해요. 자, 건기이기 때문에로 문장 만들어야 되죠. Vì là mùa nắng. 그래서 nên 어떻대요? 기후가, 호치민의 기후가 굉장히 덥다 이렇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우리가 아까 날씨에 대한 비인칭 주어 trời 썼죠. 이번엔 다른 단어 써볼게요. 기후, thời tiết 이라고 하죠. 뭐라고요? Thời tiết. 자, 그럼 여기에서의 기후, thời tiết 호치민이죠. Thành phố Hồ Chí Minh 어떻대요? 굉장히 더워요. Rất nóng 하죠. 그리고 문장 끝에 아, 예의 있게 써줬어요. 자, 우리 원인과 결과절 표현 vì 원인, nên 결과 표현 이용하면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Vì là mùa nắng nên thời tiết thành phố Hồ Chí Minh nóng lắm 이렇게요. 어, 어렵지 않으시죠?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원인절부터 만들고 그 다음 결과절 이어주시면 돼요. 네. 자, 그러니까 어, 좀 낯선데? 신기한데? 그렇죠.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굉장히 낯설죠. 우리는 다 사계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낯선데 lạ라고 해요. Lạ 니. 자, 니는요, 좀 혼잣말을 할 때 또는 상대에게 동조를 구할 때 이렇게 뒤에 붙여서 강조를 합니다. Lạ nhỉ, 어, 낯설어.
북쪽과 남쪽 지역의 날씨가 서로 다르니? 라고 물어봐요. 자, 그럼 주어는 북쪽 지역과 남쪽 지역, 그리고 서술어는 서로 다르다. 그런데 이제 준우가 느끼기엔 이게 어때요? 굉장히 낯설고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문장 끝에 hả를 붙여줬어요. 의문문을 만드는 동시에, 그쵸, 약간의 의구심을 품고 물어보는 거죠. 문장 끝에 hả. 자, 그러면 주어부터 만들어 볼게요. 북쪽 지역과 남쪽 지역의 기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hời tiết miền Bắc và miền Nam 서로 다르다. Khác nhau. 다르니? Hả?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제가 조금 빨리 해볼게요. Thời tiết miền Bắc và miền Nam khác nhau hả? 잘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다르죠. 베트남 사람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일이죠. 그러니까 서로 달라. Khác nhau. 그런데 당연히 다르지. 문장 끝에 chứ만 넣어주면 되죠. Khác nhau chứ ạ? 라고 하면 당연히 다르죠. 이런 <laughs> 뉘앙스로 마지막 문장 타오가 이어졌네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짧은 대화 속에서 여러분들이 북쪽과 남쪽 지역의 기후에 대한 팁도 아셨을 테고, 그리고 오늘의 날씨 묻기 또는 특정 지역의 날씨 묻기까지 어, 한 여섯, 일곱 줄 되는데 안에 꽉꽉 다 들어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충분히 해주시고요. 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Xin cảm ơn các bạn. Hẹn gặp lại.